오늘 또 혼술하기 위해서 홈플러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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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 한잔 할까 말까 고민은 짧게 잔은 길게 오늘만 한 잔 딱 한 잔만 어차피 내일 또 찾을 거지만 그래 오늘은 한 잔 마시자. 지친 하루는 잊고 Cheers.
을사년의 마지막 날 다들 뭐 회식 있고 모임 있지만 나는 조용히 혼술로 그냥 술 한잔 먹고 자려고. 시집도 나오고. 음. 추워. 엄청 춥네. 홈플러스에서 사갖고 지금 이제 집으로 고. 너무 추워가지고 아, 어디 나오라고 해도 못 나갈 것 같고 집에서 간단하게 초밥하고 한 잔. 오. 와, 눈이 이쁘게 내리네. 조용히 내리네. 아, 눈이 거세지고 있어요. 참, 농협 와서 아, 가스알맹 사 먹고 소화가 너무 많이 먹었나. 아, 오늘 눈이 오는구나. 이렇게 이렇게 그냥.
내 생일이라고 해야지. 크게 해야지. 내 생일.
와.
내 손 이쁘게 나와요?
예. 예. 이십일 일. 예. 예, 축하해요. 신년에 그냥. 예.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예. 축하합니다. 보세요. 아니, 안 계장. 아이, 불어. 아, 힘없어. 빨리 불어요. 불어! 예, 와.
아, 네, 양계장. 나는 못 먹을 것 같아. 아, 아, 늘 이렇게 챙겨주시니 뭐. 아. 오늘 대포집에서 한잔 하려고 이렇게 친구 가지고 아, 걸어가고 있어. 너무 춥네. 와, 책 시시하는 게, 아, 이렇게 고난의 행군이네. 어, 너무 추워. 어. 아, 너무 춥네. 어. 책, 책 세 권 들고 포장마차나 대포집으로 가고 있어. 택시 탈 거리는 아니고 걸어가는데 춥네. 아, 아하, 추워. 사무이데스. 가보려고 합니다. 옷구멍. 일단 사인해서 이렇게 대포집인데, 어우, 돼지 껍데기도 팔고 삼겹살도 팔고. 어. 괜찮아. 이거 안 나와. 고기만 나와. 어. 고기에다가 돼지 껍데기. 오징어 김치, 와, 김치찌개까지. 어.